하나, 둘, 셋, 화이팅!
출발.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도 유튜브크리에이터 야외 수업 날입니다. 아침 아홉 시 반부터 모여가지고 커피도 준비해 오셨고 도너츠, 따뜻한 김밥, 사과까지. 오늘 너무 푸짐해요.
어, 어서 오세요.
뭐 이렇게 많이들 챙겨가지고 이렇게.
어서 오세요. 네. 얼른 김용주 씨가 냈어요, 이거.
야, 나 뭐, 나 밥 먹었다. 나도 조립해야지. 아, 이거
주죠? 재밌다. 아, 황씨.
좋지요. 황시 아저씨, 원래 황시 아저씨가 내 유명했거든.
되는
스포, 스포.
하나, 둘, 셋, 화이팅!
출발.
같이 이동하는 게 재밌지 않겠어요? 네.
같이 다닌다고요?
이쪽에서는 해변을 찾은 관광객들 대상 그리고 강릉 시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렇게 공연들을 많이 하는 곳이에요. 그리고 음, 어르신들이 또 편안해서 그런지 많이 찾으세요. 전국에서 이런 곳은 없을 것 같아요. 바다 보면서 또 이렇게 소나무 밑에 길을 걸으면서 정말 산과 바다 둘 다 모든 것을 느낄 수 있는 곳이 이쪽 강릉 해변 쪽이 아닌가 싶거든요. 이쪽 편 바닷가 쪽에서도 솔밭길이 있고요. 저기 보시면 길 하나 건너서 반대쪽에도 해송들이 있고 음, 걸어 다닐 수 있게 만들어진 곳인데요. 바우길로 해서 연결이 돼 있어요. 저쪽 멀리서는 파도 소리가 들리고 아, 이쪽은 햇볕도 다 가려주고 솔향기도 나고 이 아침에 산책을 하기에는 정말 멋진 곳이 송정해변, 그 솔밭길이 아닌가 싶어요. 바다 좀 보러 갈까요? 오늘은 파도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아, 바다 냄새.
바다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쪽 편으로 쭉 보면 야외 나온다고 날씨가 추울 줄 알고 겨울 코트를 입고 나왔더니까 좀 햇볕이 너무 따뜻해가지고 <laughs> 좀 창피한데요.
너무 잘 어울려요. 네. 어, 너무 잘 어울려요. 네. 바다라고 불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혹시 닉네임 있으세요?
네, 장블리라고요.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감사해요.
아까 동백이 공블리하고 장블리하고 어, 장블리님 화이팅 하세요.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인터뷰도 너무 잘하시죠?
아, 이쁜 쌤입니다. 아, 이 각도로 잘 나옵니다. 지금 거의 뭐, <laughs> 아가씨 수준까지 이르고.
<laughs> 이렇게 화면발 잘 받으려고 빨간색으로 입고 나왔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맞습니다. 야, 그걸 알았어요.
네.
나도 지금 붉은.
네. 우리 민준 학생은 또 분위기를 잡으면서 이렇게. 현장님.
아주 반갑습니다.
네, 이제 세팅 되셨어요?
<laughs> 예, 이제 겨우 세팅을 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화면이 통 보이질 않네요.
네.
핸드폰 화면은. 열심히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바이바이. 예전에는 이제 저쪽 편으로 다 철조망이 돼 있어가지고 이제 군사 지역이었어요. 까치 한 쌍인데요. 여기가 군사 지역이어가지고 보시면은 이렇게 참호들, 그러니까 옛날 전쟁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이 밑에 들어가가지고 숨어 있다가 그 적들이 오면은 이제 이렇게 싸움을 하고 또 여기 숨어 있고 이런 곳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오, 저는 여기 처음 들여다보는데, 음, 어, 되게 견고하게 만들어져 있는 곳이네요. 이렇게 해서 구멍하고 연결이 돼 있구나. 아, 이렇게. 여기는 책 읽는 벤치.
음, 도서관에서 이렇게 책들도 비치를 해놓고 있네요. 굳이 책을 가지고 나오지 않아도 여기에서 앉아서 책을 한 권 읽을 수 있는 여유도 있어요.
와, 바다다.
소나무가 솔방울을 아주 많이 만들어내는 거는 자연환경이 안 좋아서 더 이상 이제 번식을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어떤 위험한, 그러니까 생존에 위험한 상황이 됐을 때 솔방울을 훨씬 더 많이 만들어낸다 그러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강릉 송정 바닷가입니다. 어, 나도 유튜브크리에이터 이제 모임에서 야외 수업을 나왔어요. 동영상 촬영을 위해서 야외 수업을 아홉 시 반부터 나와서 촬영을 하고 지금 열한 시 돼서 다시 촬영했던 것들을 가지고 이제 다 같이 만났습니다.
어.
솔향십경.
솔향십경을 찍으, 네.
네, 솔향십경 찍어왔어요.
이제 지금 좀 흔들려가지고, 그쵸.
네.
그게 아쉬워요.
아, 아니 몰랐어요.
음.
그냥 그렇게 찍으면 되는지 알.
될 줄 알았는데 해봐야지 알 것 같아요.
네, 막 흔들려갖고 눈이 피곤해요.
네. 네. 네.
닉네임을 여쭤봤어요.
네.
각각의 닉네임의 사연이 좀 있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저 빼고 다섯 명 했고요.
음.
어떤 분이 협조를 해주실까 하고서는 한번 인터뷰를 했지만 거절당하고, 일 번은, 두 번째 분은 우주선 타고 화성에서 오신 분이 해주...
아, 화성에서 강릉을 오셨구나.
네. 어, 시간을,
아, 그래서 우주선 타고 <laughs> 오셨다고?
네.
시간을 힐링하고 계시다고 하면서 그 벤치 의자에 제가 앉아보는 영광도 누렸답니다.
아, 네.
그리고 촬영하는 거 처음 봤다고 하시면서 그분도 촬영 한번 해보셨어요.
저는
그 벤치에 앉으니까 정말 멋지더라고요. 네.
저는 그 에이에스엠알 위주로 촬영을 하고 싶어서 손에 모래 묻혀가면서 <laughs> 모래 소리, 파도 소리, 막 조개, 그리고 막 귀 섞인 소리, 막 한 이십 분은 쭈그려 앉아가지고 <laughs> 지날 때까지 용량이 없어서 못, 다 못 찍었는데, 네.
음. 응. 그러니까 휴대폰 용량이 없어가지고 다 못하셨어.
네, 열심히 찍고 왔습니다.
네.
이건 자꾸 좀 뭉쳐야 준비를 많이 해왔거든요.
아.
콘티도 짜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솔직히 처음에는
아.
아, 진짜.
어, 이 송정해변에 대한 역사적인 유래라든지 왜 송정이 됐는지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다양하게 요즘 왜 저 강릉하면 경포 바다를 비롯해서 뭐 경포, 호수 이렇게 유명한 데가 많이 있지만 상대적으로 송정해변은 많이 알려지지 않았잖아요.
아. 응. 네, 맞아요.
그래서 외지인들에게 이게 여러 가지 이제 역사적인 의미와 더불어서 송정해변을 이백 퍼센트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준비를 나름 많이 했는데 오늘 장비가 다루는 방법이 너무 서툴러 가지고 다음에 아쉬워가지고 다음에 한번 더 와야 되겠습니다.
어, 네. 네네. 도와주질 않아서.
그 다음에 바다 이제 출렁이는 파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솔길 걷는 길 있잖아요.
네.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두 개, 두 장면 위주로 이렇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좋아요. 어. 음.
바람, 남자가 바람 피는 바람이 아니라 어디 가서 분위기 잡는 바람.
네.
바람을 잡는 바람.
음. 바람, 바람제비.
그걸 바람을 잡는, 예, 바람, 바람 제비는 좀 그렇고 <laughs> 바람 잡는 분이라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바람 잡는 분.
확실히 해명해 드립니다.
네. 이제 이거 이 야외 촬영을 위해 가지고 그 짐벌도 사셨거든요.
네.
어때, 마음에 드셨어요, 짐벌이?
처음 사용하다 보니까 제대로 좀 잘 찍지도 못했고, 그 다음에 컨셉도 준비해 놓고 왔습니다. 근데 와서 보니까 솔밭, 옛날에 내가 솔밭길을 많이 걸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한번 소개해 주려고 쭉 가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풍경, 그 다음에 저기 어, 바닷가에서 보는 호텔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호텔에서
호텔. 어. 아, 저희 이렇게 즐겁게 어, 야외 촬영을 하고 지금 이제 요거 정리를 하고 이쪽에 유명한 짬뽕집이 또 있어요. 거기 가서 맛있게 또 짬뽕을 먹고, 그리고 요거는 다음 주에 우리가 또 곰믹스로 편집을 처-, 편집을 완벽하게 해가지고 마지막 시간에 아, 상영회를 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 실시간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그럼 다 줘야죠. 세 사람.
야외 촬영을 마치고 점심을 먹으러 송정에서 유명한 궁짬뽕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짬뽕 먹어야지. 네.
예, 몇 살이에요? 오십을 생각했어. 내 나이를 오십을 생각했어.
아니, 근데
고등학교 졸업을 이거 정확하게 해줘야 되니까요, 신상을.
저는 저랑 나이가 비슷하실 줄 알았어요.
나이, 나이 많, 나이 많은 사람 뭐 혜택이 있는 거 아니에요?
저하고 비슷해요. 혜택 있죠? 있죠, 있지, 있지. 그러면 등록금이 사십 이상은 일 년 동안에 반값으로 사십 퍼센트.
알바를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알바를 해줘. 나와서 내가 이건 됐다. 부모님이 열리셨네. 네.
순간순간들이, 순간순간들이 아직도 감성이 풍부하시네요.
아, 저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 됐다고 영상을
<laughs> 맛있게 다 먹었습니다.